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때 유다 사람들 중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것처럼 바벨론은 더 힘이 센 나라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했답니다. 바벨론의 포로였던 유다 사람들은 페르시아의 포로가 되었어요. 포로로 산다는 것은 매우 고달프고 힘이 드는 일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의 고통을 아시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어느 날 고레스 왕이 유다 백성들을 모아놓고 온 나라에 선포했어요.
하나님께서 왕인 나에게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하셨다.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사람들은 너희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길 바란다.
네? 뭐라고요? 저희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요? 이게 꿈은 아니죠. 어쩜 이런 일이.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유다 사람들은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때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출발했어요. 모두 너무 기쁘고 행복했어요. 오랜 시간을 걸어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막상 도착해 보니 예루살렘은 예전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살던 집도 무너지고 먹을 것도 입을 옷도 부족했고 게다가 유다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들도 있었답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어요. 성전은 나중에 짓기로 해요.
그래요. 그게 낫겠어요. 먼저 우리가 살 집을 지읍시다.
그래요. 그럽시다. 유다 사람들은 성전을 세우는 일을 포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대신 자신들이 살 집을 열심히 지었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이 생각나지 않았어요. 오랜 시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학개에게 말씀하셨어요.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어요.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전하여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너무 가난해요. 맞아요. 농사를 지어 먹고 살기도 지금 너무 힘들어요.
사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유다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산에 올라가 나무를 베어다가 먼저 성전을 지어라. 너희들이 가난한 이유는 너희가 성전이 무너져 있는데도 너희 집 일에만 신경 쓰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요.
여러분, 우리 집을 짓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지읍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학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유다 백성들은 용기가 생겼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맞아요. 우리 힘을 모아 성전을 지읍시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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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사람들은 열심히 성전을 지었어요. 몇 년 동안 힘을 합쳐 지었더니 와, 드디어 멋진 하나님의 집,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유다 사람들은 기뻐하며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포로 생활의 어려움도 이겨내고 하나님의 성전도 다시 세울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학개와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웠어요. 우리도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을 알고 축복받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